깜짝깜짝 놀라다 보니 잠에서도 쉽게 깨고 또 자주 놀라는 현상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. 이런 현상이 바로 모로반사라고 합니다. 저희 아기잠 연구소와 알잠이 뭉쳐서 열심히 고민하고 연구해서 만든 제품이 바로 이 알잠 슈트입니다. 저희 알잠 슈트의 가장 특장점은 아기의 손을 이렇게 자유자재로 뺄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. 아이들의 원활한 발달을 위해서는 이렇게 아이가 손을 스스로 움직일 수 있도록 계속 계속 기회를 줘야 한다는 점 정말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하죠. 그래서 평상시에는 아이에게 이렇게 슈트를 입혀놓고 있다가 잠든 후 한 십 분 정도가 지나면 이렇게 조심히 아기의 팔을 끼워줍니다. 도중 모로반사를 저감시켜서 잠에서 잘 깨지 않을 수 있는 한 가지 꿀팁이 되는데요. 그래서 알잠 슈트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 마감을 다 덧대놨습니다. 천으로 덧대놨기 때문에 아이의 살에 닿아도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. 아이가 이 주 정도 산후조리원에서 있다가 나오면 한 삼십 일까지는 시기에는 스몰 사이즈를 입혀주는 게 가장 좋고요. 이 아이들의 몸무게에 따라서 미디움 사이즈, 라지 사이즈까지 있기 때문에 제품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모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린 사이즈, 핑크 사이즈 두 컬러를 선택하시면 될 거고요. 어, 태열 방지를 할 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경우에는 깨 하면 오히려 잠을 많이 깨게 하고 또 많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모달 제품을 이용하시면 더 오래오래 사계절 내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모달 같은 경우에는 면 육십에 모달 섬유 사십 퍼센트가 들어있고요. 보통은 한 육 개월까지 입히시고 어, 정말 길게 입히시는 분들은 구 개월까지 입히시는데요. 유튜브에서도 알잠 슈트에 대한 설명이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점은 유튜브나 또 알잠 카페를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